우리 은채는 뽀로로야, 뽀로로. 알았죠? 우리 은채는 뽀로로 닮아가지고 뽀로로라고 할 거야, 아빠가. 어? 은채야. 뽀로로. 우리 은채는 뽀로로. 그렇지. 은채는 뽀로로. 우리 은채는 뽀로로. 은채는 뽀로로 닮았어. 이렇게 뽀로로 닮았어, 은채. 귀여워. 뽀로로 닮았다고, 박은채. 너 뽀로로 알아, 은채야? 어? 뽀로로 알아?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<laughs> 이따가 아빠가 뽀로로 한번 보여줄게. 알았죠? 아이 착해. 아이 이뻐. 우리 뽀로로. 은채 뽀로로. 어? 어디 갔어? 어? 공 떨어졌어? 공 떨어졌어? 은채 뽀로로 공 떨어졌어? 노는 게 제일 좋아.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뽀롱 뽀롱 뽀로로. 은채야, 집 다 왔다. 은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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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채야. 어, 우리 은채야, 은채.